저는 사랑가를 하늘 맺혀서 해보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어? 연기까지 어? 음. 감정 몰입 아. 이리 오너라 암! 꺼들리다 살랑살랑 내 살랑 야오 잘한다 눈물 연기 어떡해. 어머. 울지 마. 사랑이로구나 내사랑야어떡 사랑이로구나. 어. 어. 눈물이 핑 돌았어요, 정말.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아 감정이 참깐 추스르내려라. 제가 먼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네. 만약에 이게 쪽박 났어요. 그럼 한이 쌓이겠죠? 네, 한이 쌓여요. 저를 뽑으신다면 그 한이 생기기도 전에 음. 한을 풀 이유도 없다는 거죠 아, 아시겠습니까 대박이 나니까 한을 대박이 품을 나. 이유도 없다 금감이야 바다처럼 느껴져 음. 바다를 보고 있잖아요 음. 아나 이거 내쪽 발동이야 아, 내쪽 갈, 내아쪽 아니, 갈. 저는 표정에서 아, 느껴져, 느껴져. 욕하시는 아니잖아 네. 아 잠깐만. 떨리나 봐, 떨지 마, 아, 떨지 아, 마. 아, 불안감을. 어, 네, 떨리나 봐, 어떡 아, 왜안 빠져. 아, 이상한 거약속해갖고 아, 아 진짜 아, 듣기 싫은데 이거. 아, 그럴 수 있어요, 심청이는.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재물을 바친다 했지 죽으라고는 안 했어, 그잖아. 그럼 빠져서 나오면 되겠네. 마모 다 꾸미는 다

중에 불에 찌겼습니다. 판소리라는 것 자체가 원래 창작으로 시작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현대로 재해석되는 부분들이 중요한데 평수가 음. 그런 걸 보여줬네요. 아 날씨 좋다. 어? 뭐야 이거 소리꾼 포스터가 벌써 났네요아 이거 나도 찍어야 되는 데 잠깐만. 응동원, 응동원, 내가 떨어졌다니, 내가 떨어졌다니, 연락도 못 받았는데, 복마야아